안녕하세요. 뉴스를 읽어드리는 남자 싸이다 머니 뉴스의 소식통 리뉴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와지르X 불법 활동 허용 안해 규제기관과 협의 중. 현지 당국으로부터 자산 동결을 명령받은 인도 암호화폐 거래소 와지르X는 플랫폼 내 어떤 불법 활동도 허용하지 않는다고 트위터를 통해 밝혔다. 이어서 와지르X 측은 사용자는 신원 인증 프로세스를 완료해야지 와지르X를 사용할 수 있다. 최근 며칠간 규제기관과 충분한 협의를 통해 일부 사용자의 의심거래를 조사하고 있다고 밝혔다. 바이낸스와 와지르X의 off-chain 자금 이체 기능 중단과 관련해서는 두 플랫폼 간 off-chain 거래는 사용자 계정끼리만 수행할 수 있다. 규제기관은 off-chain 거래 관련 계정 정보를 확인할 수 있다고 전했다. 바이낸스는 와지르X와의 off-chain 자금 이체 기능을 8월 11일부터 일시 중단한다고 발표한 바 있다. 지난 3일 코인니스는 인도 재무부가 3.5억 달러 돈세탁 범죄에 연루된 혐의로 와지르X의 조사에 착수했다고 보도한 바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테더 이더리움 PoS 전환 지원 공식 발표. 세계 최대 달러 연동 스테이블 코인 USDT 발행사 테더가 9일 현지 시간 공식 사이트를 통해 이더리움의 지분증명 전환을 지원한다고 공식 발표했다. 이와 관련 테더는 DeFi 프로젝트 및 플랫폼에서 발생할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테더는 이더리움 머지 일정에 맞춰 POS 기반 이더리움을 지원할 것이라며 USDT 사용자들과 DeFi 생태계의 장기적 발전을 위해 원활한 전환이 필수적이라고 믿는다고 설명했다. 공식 발표에 앞서 지난 7월 31일 파올로 아르도이노 테더 CTO는 이더리움 2.0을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다. 다음 뉴스입니다. 한미 북사이버 위협 대응 첫 실무회의, 암호화폐 해킹 차단. 뉴스1에 따르면 이태호 북핵 외교기획단장과 정박 미 국무부 대북특별부대표 등 한미 양국 대표단은 이날 미 워싱턴 DC에서 개최된 제1차 북한 사이버 위협 대응 한미 실무그룹 회의에 임했다. 한미 양국은 이번 회의에서 한미 간 공조를 통해 북한의 해외 정보기술 노동자와 암호화폐 해킹을 통한 핵미사일 개발 자금 확보 시도를 차단하는 게 긴요하다는 데 인식을 같이 했다. 또 양국은 북한의 불법 사이버 활동에 대응하기 위한 구체적인 공조 방안에 대해서도 협의했다고 외교부가 전했다.
한미 양국은 연내 적절한 시점에 서울에서 2차 회의를 열어 관련 논의를 지속해 나간다는 방침이다. 다음 뉴스입니다. 루나 수사 공조, 웁살라 시큐리티 수사기관의 루나코인 추적 툴 제공. 블록체인 보안기업 웁살라 시큐리티가 최근 자사의 암호화폐 추적 솔루션인 CATV에 루나 클래식 코인을 새롭게 추가했다고 밝혔다. 해당 솔루션은 전세계 사법기관에 무료로 제공한다. 루나 클래식은 테라의 새로운 블록체인 기반으로 하는 루나 2.0이 아닌 가격이 폭락했던 기존 루나를 의미한다. 사법기관이 수사를 진행하려면 효과적인 암호화폐 추적 툴이 필요하다고 판단, 루나 클래식 추적 솔루션을 무료 배포하기로 결정했다는 게 웁살라 측의 설명이다. 이와 관련 구민우 웁살라 시큐리티 한국 대표는 시장 상황 및 고객의 요청에 발빠르게 대응하는 것이 우리 솔루션의 강점이다라며 CATV가 테라 루나 사건의 공조 수사 및 수사 진척에 도움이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다. 다음 뉴스입니다. 중국 당국 암호화폐 관련 웹사이트 105개 차단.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중국 국가인터넷 정보 판공실은 암호화폐 관련 웹사이트 105개를 차단했다. 당국은 암호화폐에 관련된 불법 금융활동을 단속을 강화하기 위해 유관부처와 지속 협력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그러면서 암호화폐 투기 활동에 참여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토네이도 캐시 대체 웹사이트 개발. 미국 재무부의 토네이도 캐시 제재로 깃허브에서 토네이도 캐시 계정과 code base가 제거된 가운데 토네이도 캐시에 계속 액세스할 수 있는 대체 웹사이트가 개발된 것으로 나타났다. 코인게이프에 따르면 암호화폐 인플루언서 패트릭 콜린스는 많은 개발자가 이미 제재에 대비하고 있었다면서 토네이도 캐시 제재 조치는 잘못된 것이며 개인정보 보호가 약해져 해커들 손에 놀아날 것이라고 주장했다. 암호화폐 연구 비영리기관 코인센터의 제리 브리토 전무이사 또한 토네이도 캐시는 중립적인 회사라며 모든 기술은 인터넷처럼 좋은 용도와 나쁜 용도를 함께 갖고 있다고 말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아크 인베스트먼트 7월 말 코인베이스 주식 일부 매도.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가 이끄는 아크 인베스트먼트가 7월 말 코인베이스 지분 일부를 매도했다고 외신이 보도했다. 보도에 의하면 캐시 우드 아크 인베스트먼트 창업자는 블룸버그와의 인터뷰에서 110만 주를 매도했다며 SEC의 조사에 따른 비즈니스 모델 변동 가능성으로 일부 지분을 매도했다. 암호화폐에 대한 낙관적 입장을 유지하고 있다. 블랙록이 기관 대상 암호화폐 거래 제공을 위해 코인베이스가 파트너십을 체결한 것은 암호화폐에 대한 긍정적 신호라고 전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자오창펑 기관 개인보다 늦다는 생각은 편견. 자오창펑 바이낸스 대표가 코리아 블록체인 위크 2022에 참석해 많은 이들이 기관 투자자들은 시장에 늦게 진입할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기관 투자자는 얼리 어답터에 가깝다고 전했다. 자오창펑은 기관은 유동성 공급자면서 동시에 차익 거래를 하는 투자자다. 개인 투자자는 중간에 투자를 멈추기도 하지만 기관은 이와 달리 유동성을 공급하면서 더 나은 가격을 제공하고 있다. 개인과 기관은 같은 시장에 있지만 서로의 역할이 다르다. 다만 기관 투자자들은 개인 투자자보다 엄격하게 사용자 신뢰를 검증하는 경향이 있다. 사용하려는 거래소가 라이센스 플랫폼인지 여부 등을 따져본다고 전했다.
이상 뉴스를 다 읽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